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호세아 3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만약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성경에서 가장 극적이고 드라마틱한 장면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은 어떤 본문을 말씀하시겠습니까? 사람마다 보는 관점의 차이가 있고 성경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다양한 답이 나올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천지창조, 어떤 사람은 홍해가 갈라지는 부분, 어떤 사람들은 가나안에 입성하는 부분, 여러 가지 나오겠지만 이 범위를 신약으로 좁힌다면은 여러분은 어떤 본문을 말씀하시겠어요? 많은 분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선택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아주 멋진 장면이죠. 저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드라마틱한 장면으로 뽑을 것 같습니다. 바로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탕자의 비유를 말할 것 같아요. 탕자는 넓은 땅에서 잘 살아보겠다고 아버지의 재산, 즉 유산을 미리 받아서 호기롭게 집을 나갔습니다. 하지만 세상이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탕자는 아버지께 받은 재산을 금방 다 탕진했죠. 함께 먹고 함께 마시고 함께 놀던 친구들은 탕자가 돈이 떨어지자 그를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돈 없는 세상은 탕자에게 정글처럼 어려웠고 힘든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오죽 힘들었으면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을 정도였을까요? 탕자는 남의 집에서 일하며 쥐엄 열매를 먹다가 아버지의 집이 그리웠습니다. 결국 집에 가겠다고 결심하죠. 아버지의 집에 가서 품꾼이라도 써달라고 좀 부탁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집을 갑니다. 어느덧 집 앞에 오게 된 탕자는 아버지를 뵙게 되죠. 자신의 지난 과거가 있기 때문에 아버지 뵙는 것이 너무 무서웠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탕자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아무것도 묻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아버지는 자신의 손에 있던 금가락지를 탕자에게 끼워주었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이 탕자의 이야기에 많은 사람들이 영감을 받았고 화가였던 렘브란트는 탕자의 귀향이라는 멋진 명화도 남겼습니다.
오늘 호세아 3장에서도 탕자 이야기 속에 비친 아버지와 같이 뜨겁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호세아를 통하여서 타락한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하라고 명령하셨죠. 호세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호세아와 고멜의 결혼은 당시 북이스라엘 땅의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사였어요. 주변에서는 과연 잘 살까? 얼마나 결혼생활 유지할까? 이러한 온갖 의문을 갖고 사람들은 그들의 가정을 바라보았죠. 그런데 사람들의 염려와는 달리 호세아와 고멜은 아이를 낳으면서 비교적 잘 살아갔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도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고멜은 자신의 추악한 습성을 그대로 드러냈는데요. 다른 남자와 살림을 차리겠다고 집을 나간 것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은 호세아의 가정을 향하여서 손가락질했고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라고 하면서 그의 집을 비난했고 호세아는 그 모습에 절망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다시 고멜을 데리고 오래요. 참 황당한 명령이지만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명령하셨어요. 1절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나에게 또 말씀하셨다. 너는 다시 가서 다른 남자의 사랑을 받고 음녀가 된 그 여인을 사랑하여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들에게로 돌아가서 건포도를 넣은 빵을 좋아하더라도 나 주가 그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너도 그 여인을 사랑하여라. 아멘. 사랑하래요. 다시금 데려와서 가정을 이루래요. 굉장히 어려운 말이지만 하나님은 이 어려운 명령을 호세아에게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본인의 마음을 좀 알려주고 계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른 신들을 향하여서 마음을 뺏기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려 하는 그 모습, 하지만 나는 그들을 계속 사랑해 왔단다. 너도 나처럼 계속 그 고멜을 사랑하라 말씀하시는 거였죠. 1절 말씀에 이 건포도가 들어가 있는 빵은요, 가나안에서 누릴 수 있는 문명의 혜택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만 먹으면서 버텼고 견뎌왔습니다. 그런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와 보니 누릴 수 있는 문명의 혜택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본문에서 가나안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혜택을 건포도를 넣은 빵이라고 표현하고 있던 것이었죠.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원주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건포도가 들어있는 빵을 마음껏 먹으려면 바알에게 무릎을 꿇어야 된다라고 말을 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건포도 빵을 마음껏 먹기 위해 바알에게 무릎을 꿇었어요. 욕심 때문에 신앙을 버렸고 욕망 때문에 믿음을 버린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고멜도 자신의 육체의 쾌락을 위하여서 이 남자 저 남자에게 마음을 주었고 따라다닙니다. 고멜이나 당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나 특별히 다른 것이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은 많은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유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은 하나님 외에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는 존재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직장을 지배하는 신이 따로 있고 학교에 가면 학교의 법칙이 따로 있다고 생각하죠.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데 다른 주관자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건강한 신앙인은 하나님이, 그 하나님 한 분만이 세상의 주관자임을 믿는 것입니다. 건포도빵, 만나와 메추라기 이런 것 주시는 분도 다른 존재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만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여러분의 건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더 나아가서 다른 남자를 따라갔던 그 여인을 사랑하는 것을 더 넘어서 그를 찾아오라 말씀하세요. 어처구니 없게 또한 대가 지불을 하고 데려오라 말씀하십니다. 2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나는 은 15세겔과 보리 한 호멜 반을 가지고 가서 그 여인을 사서 데리고 왔다. 아멘. 고멜을 데리고 오는데 필요한 대가가 얼마예요? 은 15개, 보리 한 호멜 반입니다. 사실 호세아의 입장에서는 데리고 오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데려오라 하세요. 황당하고 어이없는 명령이었죠. 그런데 이 부분이 마치 예수님께서 속전, 즉 죄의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사단마귀 손아귀에서 건져내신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왜 속전, 죄의 값을 지불하셨을까요? 그래야 더 이상 뒷말이 없기 때문입니다. 값을 지불하고 사왔기 때문에 내 것이라 주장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2절 말씀에서 여인을 사서 데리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고멜과 호세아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당신을 위해서 값을 지불하고 고멜을 데려오라 하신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고멜을 데려오는 것을 가장 절실하게 바라고 있다는 뜻이죠. 타락하여 세상으로 건포도 빵을 쫓아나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고멜을 지극히 사랑하시고 고멜과 같은 영혼들을 아끼시며 기다리시는 분임을 보여주기 위하여서 호세아에게 고멜의 대가 지불을 통하여서 데려오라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다면 우리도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영혼들에게 대가 지불을 해야 합니다. 기도든 물질이든 시간이든 은혜든 지불됨이 필요해요. 하나님이 이토록 바라시는 소망을 이루어드리기 위하여서 우리는 어떠한 대가 지불을 하고 있는가, 우리의 삶을 좀 돌아봐야 합니다. 아직까지 복음을 듣지 못하고 돌아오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서 오늘 본문에 있는 표현과 같이 여인을 사서 데려오라라고 하시는데 우리는 어떻게 말씀에 반응하고 있는지 우리 자세를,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대가 지불은 나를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백성이 소망합니다. 아멘. 호세아는요, 주의 명령대로 대가를 지불하고 고멜을 데려옵니다. 그런데 데려왔다고 해서 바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3절 말씀이에요. 나는 그 여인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많은 날을 나와 함께 살면서 창녀가 되지도 말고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지도 말고 나를 기다리시오. 그동안 나도 당신을 기다리겠소. 아멘. 3절 말씀에 많은 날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는 동안 다시 집에 나갈지 다른 남자의 품에 안길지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 기간 동안 호세아는 고멜을 지극정성으로 돌봐야 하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런 시간, 많은 날, 즉 훈련하는 시간, 성화되는 기간이 필요됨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돌아왔다고 해서 바로 내 사람 되는 거 아닙니다. 그가 다시금 깨닫고 회개하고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무장하여서 주님 것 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은 호세아와 같은 수고가 필요해요. 돈이 들고 대가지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았다 할지라도 돌보고 양육하고 키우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과정은요, 혼자 할 수 없어요. 교회가, 공동체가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교회가 한 영혼을 돌보고 세우고 함께 키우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통하여서 이루고 싶은 마음이신 것입니다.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 한 영혼을 향하여서 수고하고 그를 키우고 그를 세우면요, 분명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한 영혼으로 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 길 끝에, 이 많은 날 끝에 호세아가 사랑하고 아끼고 돌보는 시간 끝에 고멜이라는 타락한 여인이 여호와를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5절 말씀이에요. 그런 다음에야 이스라엘 자손이 돌이켜서 주 그들의 하나님을 찾으며 그들의 왕 다윗을 찾을 것이다. 마지막 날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떨면서 주 앞에 나아가 주님께서 주시는 선물을 받을 것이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할 때가 올 때까지 우리는 영혼을 위하여서 대가 지불도 해야 되고 사랑의 수고를 통하여서 한 영혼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아끼지 않아야 할 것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담기 원하세요. 한 영혼을 사랑하고 한 영혼을 품는 마음, 대가를 지불하는 사랑, 오랜 시간 동안 투자하는 마음, 사랑하되 낙심하지 않는 마음, 이 놀라운 영적인 무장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의 일에 동참하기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주님을 담기 소망하고 주의 마음을 품어 한 영혼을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도구 되기를 주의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 사랑 나누고 은혜 전하여서 한 영혼을 세울 수 있는 주님의 거룩한 도구 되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받은 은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전달하고 은혜를 흘려보내서 하나님의 그 복음과 마음이 확장되기 원하오니 주님이시여, 우리와 우리의 공동체, 우리의 가정을 주님의 것으로 사용하여서 함께 즐거워하며 함께 은혜 나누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영혼, 귀한 가정, 귀한 공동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